선생님이랑 같이 문법 영어 다 또 가볼게. 동사가 뭐고 얘들아, 동사. 동사는 진짜 쉽지. 사람이나 사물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건 다 동사라 그래. 이 동자가 운동하다 할 때 동이죠. 그다음 동사 원형은 우리 원형이 뭐야? 그대로 유지하는 걸 말하지. 그지? 동사의 기본형을 말해. 그냥 play, be, do 이런 거를 동사 원형이라 그래. 자, 현재 동사, 과거 동사, 미래 동사 한 방에 가보자. 현재 동사는 당연히 시제 현재일 때, 지금 일어난 일일 때 쓰는 거고, 주어가 일, 이인칭, I, 나, we, 우리, you, 너, 이걸 일, 이인칭이라 그러거든. 이러면 그냥 동사 원형 쓰면 돼. 그죠? 밑에 볼까? I drink water. You teach English. 이렇게 쓰는 게 맞거든. 근데 주어가 삼인칭 단수일 때가 있어. I, we, you 제외한 걸 삼인칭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지 혼자 쓰는 단수, 한 명일 때 쓰는 거, 하나일 때 쓰는 거. He, she, it, 그, 그녀, 그것 이런 경우에는 동사 원형에 s나 es를 꼭 붙여야 된대. I drinks, 어, he drinks water. He teaches English 이렇게. 그죠? 과거 동사 더 쉽지. 그냥 과거일 때 쓰면 돼. 모양은 동사 원형에 ed를 붙이거나 i에 바뀔 때 쓰, 바뀔 수가 있어. Played, had, did 이런 거. 뭐 뭐 했었다, 놀았다, 가졌다 이렇게. 미래 동사는 당연히 뭐겠어? 시제가 미래일 경우에 동사 원형 앞에 쓰는 거야. Will이나 be going to 뜻이 뭐야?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이죠. 미래니까. Will play 놀 거야. Will have 가질 거야. Will do 할 거야 이런 거죠. 자, 그럼 밑으로 가서 일반 동사 가볼게. 엄청 많이 들을 거거든. 일반 동사는 비동사랑 조동사 이외에는 다 그냥 일반 동사라고 생각하면 돼. 다시 이게 동사 세 가지거든. 첫 번째는 동사는 이렇게 세 가지. 일반 동사, 일반 동사, 비동사, 조동사. 그죠? 요 세 가지인데 일반 동사는 비동사 am, are, is, 이다 뭐 이런 거 빼고 조동사 can, may, must 할 수 있다, 할지도 모른다, 뭐 해야 한다 이런 거 빼고 전부 다 일반 동사야. have 가지다, 먹다, like 좋아하다, study 공부하다 이런 거 다 그냥 일반 동사라 그래. 일반적인 애들. 자, 자동사, 타동사 묶어서 가보자. 자동사는 스스로 자자예요. 그죠? 자립할 때 자, 스스로 자. 이거는 주어와 동사만으로 완전한 뜻이 될 때 쓰는 거야. I go, 나 간다. 말 되지. We work, 우리 일한다. 말 되잖아. 그죠? 다른 거 없이도 지금 이, 이 동사만 썼을 때도 말이 되는 걸 자동사라 그러고 이 타는 남타라 그러거든. 그죠? 남. 주어와 동사 외에 반드시 목적어, 을을이 붙는 걸 목적어라 그러거든. 을을이 붙는 목적어가 있을 때 쓰는 게 타동사야. 봐봐.
I make 하면 말이 되나? 나는 만든다. 말 안 되지. 뭐가 필요해? I make a cookie. 나는 쿠키를 만든다. 필요하잖아. She loves. 말 되나? 그녀는 사랑한다. 말 안 되지. 뭐가 필요해? 뭐를 물어볼 수 있잖아. 그래서 그, 그녀는 그들을 사랑한다. She loves them. 이렇게 쓸 필요가 있지. 자, 차이점. 이렇게 자동사는 지만 쓰는 거야. 동사만 써도 말이 돼야 돼. I go, we work. 말이 돼야 돼. 근데 타동사는 I make 말 안 돼. I make a cookie가 꼭 필요해. She loves 말 안 돼. She loves them 이렇게 돼야 돼. 그죠? 목적어가 필요하죠. 그다음 마지막 조동사는 이 조자가 도와주다란 뜻이야. 원조 보는 거죠. 조교, 그 가르치는 걸 도와주는 걸 조교라 그러죠. 조수, 도와주는 걸 조, 그 사람을 조수라 그러죠. 그래서 조자가 도와준다는 말이야. 동사를 도와서 뜻을 추가하는 거지. 한 문장에 한 개만 쓸 수 있고 바로 뒤에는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 룰이 있어. We must go. 우리는 가야 한다 라는 뜻이죠. I can do it. 나는 그것을 할 수 있다 라는 뜻이죠. 원래는 we go만 써도 되는데 I do만 써도 되는데 뜻을 조금 첨가하는 거지. 해야 한다를 쓰기 위해서 must, 할 수 있다를 쓰기 위해서 can. 오케이? 여기까지. 수고하셨고 반드시 세 번 이상은 다시 듣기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 익숙해져요.